제가 사법시험을 한 여섯 번 떨어졌어요. 마지막에 이 차 떨어질 때는 영 점 일칠 차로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더 기가 막힌 게, 근데 딱 한 개 차로 떨어졌어요.
아.
야, 이거 정말 내가 이 시험에 영원히 통과하지 못할 운명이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더구나 그때는 제가 결혼해서 애기도 있었거든요. <laughs> 분석을 해봤어요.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가장 커다란 원인은 무엇보다도 체력이더라고요.
음.
사 일간 시험 볼 때 체력이 너무 약해서 막 마지막 그거를 고비를 못 넘기더라고요, 사 일. 그래서 누가 그때 그 한번 달리기를 해보면 어떻겠냐 그러더라고요.
음.
달리기? 달리기? 제가 이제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게 달리기거든요. 잘하는 것도 없지만 못하는 게 많은데 달리기가 제일 못해요. 제가 어느 정도 못하냐면 중학교 체력장 시험 볼 때 그 일 등하고 이 등은 다섯 바퀴 다 끝났는데 저는 한 바퀴 도로 할 정도로 이백 미터 차이 날 정도로 못했어요.
음.
아주 못했어요. 더구나 제가 나오는 학교가 남녀 공학이었거든요.
네.
뛸 때마다 지구머리로 들어가고 싶다고. 왜냐면 여학생들 다 보잖아요. <laughs> 달리려고 딱 해보니까 한 이백 미터를 못 가서 숨이 가슴이 벌벌벌 하더라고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야, 이거 그대로 뛰면 죽겠구나. 그래서 그 다음날 그날 좀 걷다가 그 다음날 걷다 뛰다 막 오십 미터 뛰다 뭐 좀 걷다 이렇게 하는 거를 한 십오 일 정도 했죠. 십오 일 정도 하니까 한 이백 미터, 사백 미터 정도는 달리는 거예요. 또 한 달 정도 하니까 뭐 이제는 한 천오백 미터. 그로부터 이제 사실 마지막 합격할 때까지 일 년 육 개월 동안 정말 단 하루도 안 쉬었어요.
음.
아니, 단 하루도. 설날, 추석날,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. 그래서 비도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막 폭우가 쏟아지고 또 천둥번개를 쳐도 일정한 시간 되면 한 다섯 시 정도 되면 무조건 뛰었어요. 전 잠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잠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운동을 통해서 달리고 정신을 바짝 차리니까 하루에 두 시간씩 사 일을 버텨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. 이 세상에 달리기만큼 재밌는 게 없더라고요. 달리기. 그때 결심한 게, 아, 내가 시험에 합격하고 일정한 시간에 하면 반드시 연습을 해갖고 풀코스를 한번 도전해야 되겠다.
음.
제가 끝내 연습해갖고 하프 뛰고 풀코스를 뛰었어요. 그래서 풀코스 아홉 개 뛰는데 제 인생에서 가장 자랑입니다. <laughs> 왜 저 스스로 다 발견하냐면 달리기 못하는 대명사예요. 달리기 못하는 대명사가 이게 연습에 연습해갖고 정말 지독하게 했어요. 사람들이 걱정되더라고요. 저놈이 저거 고시공부 오래 하다가 미쳤나? 근데 젊은 사람들한테 그런 말 하면 또 안 되잖아요. 또 열심히 해라. 또 못할 게 없다 그러면 또 안 된대요. 또 안 된다는데 저를 보면은 못할 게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니, 육체적인 게 사람이 전심 전력을 기울이면 아, 정말 못할 게 없다.